금융위원회가 균형 발전을 위해 발표한 지방우대금융 활성화를 놓고 금융권이 회의적 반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인프라 일자리 부족으로 수도권 인구 유출이 심각한 시기 금융공급을 통한 지역 경기 회복이 가능하겠냐는 것인데요. 탁상행정이라는 비판과 지역 경기 회복 대책부터 마련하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23일 금융권에 따르면 금융위는 생산적 금융 대전환 제2차 회의에서 시중은행, 지방은행, 상호금융, 저축은행 4개 업권의 지난 6월 기준 여신 공급액을 2,413조 1천억 원으로 집계했습니다. 수도권은 1,408조 8천억 원, 비수도권은 1,004조 3천억 원이 각각 공급돼 수도권 비중이 높다는 지적입니다. 각 업권의 수도권 비수도권 공급 격차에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시중은행은 수도권에 1,122조 원을, 비수도권에 509조 8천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저축은행은 62조 5천억 원을 수도권에 제공하고 32조 4천억 원은 비수도권에 공급했는데요. 금융위는 업권별로 수도권 비수도권 비중의 격차가 심한 건 수도권의 인프라와 인구가 몰린 탓이라 해석했습니다. 반도체나 바이오, IT 등 혁신산업도 수도권에 몰려 금융권도 수도권 중심으로 사업을 진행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것인데요. 수도권 쏠림 현상을 막고 균형 발전 가치를 제고하고자 금융위는 지역 자금 공급 관련 규제를 완화하고 인센티브를 개선해 지역 고객과 산업체가 원활히 금융을 이용할 기반을 쌓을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 정책금융기관은 오는 2028년까지 지방 공급 규모를 120조 원으로 늘리고 정책펀드의 지방투자 등 대책을 시행했는데요. 금융권 차원에서는 지방은행부터 인터넷 전문은행과의 공동대출을 활성화하는 경쟁력 제고 방안을 시행합니다. 저축은행과 상호금융에는 신용평가 체계를 고도화해 지역 소재 서민소상공인 신용대출 확대 여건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비수도권 대출에 대해서는 대출한도 산정요건을 완화해 지방금융 공급 확대를 유도하며 비수도권 대출 예대율 규제를 완화해 지역 자금 공급 유인을 확대할 방안입니다. 영업구역 내 여신 비율이나 비조합원 대출한도 등 규제도 완화 차등화한다는 대안도 포함했습니다. 이에 대해 금융권은 내년부터 추진해야 할 정도로 시급한 이슈냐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역 경쟁력 침체와 수도권 쏠림 현상을 지역 금융공급 제고로 해소할 수 있겠느냐는 반문도 나옵니다. 지방우대금융 활성화는 금융공급을 통한 기업 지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지역 경기를 부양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하겠느냐는 것인데요. 한 지방은행 관계자는 비수도권 지역은 인구 유출과 산업 유출로 인한 경쟁력 상실 문제가 큰 문제로 꼽힌다며 금융지원을 확대해 지역 경쟁력을 제고하겠다는 금융당국 구상의 취지는 이해하지만 정말 효과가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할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정작 비수도권 인구의 수도권 쏠림 현상은 이어지고 있는데요. 국가데이터처에서 집계한 전체 인구 대비 수도권 인구 비중은 지난해 50.8%로 전년 대비 0.2%포인트 늘었습니다. 5년 전인 지난 2019년 49.9%였던 수도권 인구 비중은 절반 이상으로 확대됐습니다. 수도권 인구 쏠림마저 현재 진행형인 시기에 규제 완화나 인센티브 강화, 우대금융 대책이 지역 경기 활성화를 이끌어낼 수 있겠느냐를 두고 금융권의 회의적 반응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비수도권 대상 CSS 고도화에 대해서도 금융권 입장이 갈라졌는데요. 규제가 완화되는 건 긍정적이지만 객관적으로 타 산업에 비해 경쟁력이 낮은 산업이나 기업의 비수도권이라는 명분만으로 대출을 반복해 내줄 수는 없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업권의 경쟁력 확보에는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견해가 나옵니다. 비수도권에 본사를 두고 있는 저축은행이나 중소규모 상호금융조합의 경우 비수도권 대출을 통한 기회 확보의 측면을 노릴 수 있다는 기대 섞인 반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금융권의 자금력을 활용해 지역 경기 활성화를 요구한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크다는 반응인데요. 그보다 지역 인구와 산업이 수도권 혹은 해외로 이동하는 근본적인 대책이 우선이라는 게 중론입니다.